자, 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대한조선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일단 상장 이후에 꾸준하게 그냥 횡보해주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죠. 근데 저는 이것만으로도 상장 이후 물량 나오는 것들 잘 받아냈다. 그래서 되게 이거는 높게 평가해볼 법하지 않을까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정확히 어떤 것들이 또 추가적으로 보여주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대한조선 상장 성적 되게 호조의 모습 꾸준하게 유지하고 있어요. 왜 그런 걸까요? 이유가 뭘까요? 핵심은 단순하죠. 지금 수주 잔고도 되게 좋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미래에 대한 기대감도 괜찮다 보니까 매도 물량 어느 정도 나오고 있는 거 다 받아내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그럴 수밖에 없겠다 생각을 할 수 있는 이유가, 지금 미국은 중국을 압박하고 있습니다. 조선 쪽 같은 경우에는 풀어줄 기미가 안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면 미국 쪽에 배를 보내고 싶어 하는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중국산 배의 양을 줄이게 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면 이걸 이제 받아줄 수 있는 데가 어디가 있나라는 걸 봐야 되는데, 이건 100% 일본 아니면 한국이잖아요. 근데 한국은 여기에 더 나아가지고 미국 쪽에 마스가라고 해서 직접 투자까지 할 수 있게 도와주겠다라고 하고, 그리고 당연히 이만큼 금융 지원도 하겠다라고 하네. 그러면은 하하하, 요만큼 조선 업체들 같은 경우에는 흐름 탔다, 올라가는 거 이것만 생각을 해보게 될 수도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냥 좋은 거죠. 그리고 회사에 지금 찍혀있는 실적만 놓고 보더라도요, 24년 기준으로 얼마 벌었습니까? 1,500억 이상 흑자를 냈고, 올해 예상 실적도 2,200억 얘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내년엔 조금 더 성장하는, 그럼 당연히 27년엔 더 성장하는, 이것도 언급이 되고 있죠. 그러면 대략적으로 2,000억 기준으로만 놓고 보더라도 지금 PER이 15 정도 되는 상황이네요. 여러분, 지금 조선 쪽 다른 데 보면 알겠지만 PER 15가 그렇게 높은 건 아니거든요. 그러면 얘는 너무 비싼 가격에 상장을 한 것도 아니기 때문에 현재 위치 그냥 걱정하지 않고 볼 수 있는 그러한 수준이 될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편안하게 접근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잘 버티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는 거고, 그럼 수급적인 부분을 놓고 보더라도 이제 저점 오니까 외국인도 들어오고 연기금 이쪽도 들어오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런 것들이 쌓이고 쌓이고 쌓이다 보면은 하락에는 제한이 걸리게 될 것이고, 자연스럽게 이제 실적이 또 하나씩 나오기 시작하면은 이에 맞춰서 미래에 대한 기대감으로 한 번 더 갈 수 있겠구나 따라가 보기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차트상 여러분들이 이제 봐야 되는 건 뭘까요? 여기 아랫부분 이탈 안 하면 뭐 굳이 손절할 필요 있나. 그리고 올라갔을 때에는 21선 돌파 언제쯤 하는지 보고요. 성공하면 단기 파동으로 볼린저 밴드 상단을 1차 목표로 두되 여기를 맞고 떨어지면 단기 고점 돌파하기 시작하면 추세가 잡히겠구나. 그대로 밀고 가는 식으로 해서 여기 꺾이기 전까지 타고 가는 거 노려보면 될 것 같습니다. 차트에 많이 보여주는 패턴이죠. 이것도 한번 이용을 한다. 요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렇게 해서 대한조선을 어찌 생각을 해야 되는지를 총정리해서 설명을 드리게 되었는데, 자, 이걸 글로 쓰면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까요? 일단 첫 번째, 상장가 잘 잡은 것 같다. 두 번째, 고점이 아니기 때문에 매집하기 괜찮은데 실적도 되게 좋은 편이고 미래 역시 밝은 편이다. 근데 수급적인 부분에서 야, 이거 초기 투자한 이들 물량 던지는 거 잘 받아내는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네. 그럼 이제 지지라인 여기 볼린저 하단 보면서 21선 돌파하면 추세 한 번 더 잡힌다. 단기적으로 요거 노리면 된다라고 하면서 대한조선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하여 쭉 봤는데 여러분들 좋은 느낌 되었으면 좋겠고요. 잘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시간 화이팅 하시고 여러분들 모두 행복한 하루 되셨으면 좋겠네요. 구독, 좋아요 꼭 한번 눌러주세요.